오늘도 어제와 같이 초여름 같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고온 현상으로 기온이 많이 높은데요. 서울이 22도, 대구가 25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 대부분 지방 20도를 웃돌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현재 충청이남 지방에 끼어있는 짙은 안개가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낮에도 박무나 연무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일부 내륙에서는 다시 짙은 안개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은 없지만 곳곳에는 박무가 끼어 있고요. 짙은 안개도 많이 끼어 있습니다. 출근길 차량 운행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이렇게 맑은 날씨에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일사가 강해서 온도도 높겠습니다. 오늘 최고기온 서울이 22도, 강릉은 20도, 대전은 23도고요. 대구는 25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부분 해상에서, 내일은 서해상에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는 구름 많아지겠는데요. 제주도는 맑은 후에 흐려지겠습니다. 늦은 밤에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여전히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9도, 강릉은 15도까지 올라가겠는데요. 남부지방은 광주가 9도, 대구와 부산이 12도입니다. 최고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더 높겠습니다. 서울이 23도, 청주와 대전이 25도고요. 전주는 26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